완주군 구이면 칠암마을 귀농귀촌 환영행사 진행. 완주군 구이면 칠암마을에서 귀농귀촌 환영행사를 열었으며 완주군은 귀농귀촌인과 마을 주인의 화합의 자리를 마련하고자 마을 환영행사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완주군 청년거점공간 완주플래닛 운영. 완주군이 청년들의 소통 및 교류를 위한 공간인 완주플래닛을 운영하며 매월 지속적으로 문화교양 관련 프로그램 및 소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완주군 진달래학교 경로반 책상 의자 설치. 진달래학교는 배움의 기회를 놓친 이들에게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곳으로 완주군이 진달래학교 경로당반에 책상과 의자 열네 세트를 설치했습니다. 완주군 청사 맨발 걷기 명소로 인기몰이. 완주군 청사와 모아미래도 센트럴시타 일 차를 잇는 산책로가 맨발 걷기 명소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